아이고. 피곤이. 오! 강아지 또!
어이, 뭐야, 안 치우고. 오, 또 올라가는 길이 있어.
올라갈까?
아니, 저러면은 방배역까지 가야 될걸? 너무 멀어. 다음에. 일로와.
쟤 저거, 저거 못 건너는 거 봐.
응. <laughs>
얼마나 댕청해, 댕청. 아. 산 갑자기 하산하니까 귀 막힌다.
그렇지.
아. 기사는 뛰어서 하산하는 게 아니여. 아. 어, 뭐야. 메아리 있네? 행, 어, 이거. <laughs> 아빠 이거 봐라.
뭐?
범죄 현장 같지 않아? 막 도둑 찾는 거.
오! 진짜 밝다.
저기가 엄청 어두우니까. 어이.
그런 걸 보고 있어요.
범죄 현장. 막 도둑 찾는 거지. <laughs> 아.